결혼식 비용과 선물 명단 공개. 이번 결혼식은 단순한 예식이 아니었습니다. 대한민국 개그계의 레전드 심현섭 씨가 오랜 솔로 생활을 마감하고 아름다운 신부 정영님과 함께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순간이었습니다. 그 결혼식의 비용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. 서울 종로구의 H컨벤션센터에서 진행된 이 결혼식은 대형홀이 수용 가능한 고급 예식장에서 열렸고 이곳의 대관료만 해도 1,200만 원에서 1,500만 원에 달했으며 웨딩 연출비와 고급 꽃 장식, 샹들리에 설치까지 포함된 총 비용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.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신부와 신랑의 의상입니다. 신부 정영님은 맞춤 제작된 드레스를 총 3벌 준비했으며 그 비용만 500만 원에 달했습니다. 결혼식에서 정영님은 메인 드레스뿐만 아니라 환복용 드레스까지 세심하게 준비했으며 그 섬세한 선택은 모든 하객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. 신랑 심현섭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. 테일러메이드로 맞춘 두 벌의 정장, 세미 캐주얼 수트까지 준비한 심현섭의 결혼식은 세심한 준비가 돋보였습니다. 결혼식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하객 식사도 그 자체로 고급스러웠습니다. 800명의 하객을 맞이하기 위해 준비된 고급 호텔 코스 요리는 1인당 약 66만 6천원 상당으로 한 끼의 식사도 결코 평범하지 않았습니다. 이러한 세심한 배려와 정성이 묻어있는 결혼식은 단순히 결혼식이 아닌 한 사람의 인생을 기념하는 대작으로 기억될 것입니다. 또한 드론 촬영을 포함한 프리미엄 스냅 촬영은 예식의 순간들을 고스란히 담아냈습니다. 이 모든 과정을 통해 결혼식의 총비용은 약 1억 2천만 원으로 추정되었으며 결혼식이 끝난 후에도 그 화려한 기억을 간직할 수 있는 아름다운 기록을 만들어 주었습니다. 이병헌의 특별한 사회자와 선물. 그렇다면 결혼식 사회는 누구였을까요? 그 주인공은 바로 심현섭의 고등학교 선배인 이병헌 씨였습니다. 두 사람은 학창시절부터 이어진 깊은 인연이 있었고 이병헌은 심현섭의 결혼식에서 사회를 맡기로 약속했습니다. 이병헌은 별도의 사회비를 받지 않고 진심을 다해 결혼식을 빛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. 그 모습은 참으로 훈훈하고 감동적이었습니다. 이병헌은 사회를 맡은 것 외에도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결혼식에서 준비된 선물 중 가장 값진 선물은 바로 이병헌이 준비한 고급 시계였습니다. 이 시계의 가치는 약 500만 원으로 추정되며 명품 브랜드 제품으로 소장 가치가 매우 높은 아이템입니다.
이병헌의 의리와 우정이 담긴 이 선물은 심현섭에게 그 어떤 선물보다도 큰 의미를 가지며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. 이병헌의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선물을 주는 것을 넘어 오랜 시간 함께한 인연에 대한 고백이었고 그 어떤 물질적인 가치보다도 중요한 진심을 담은 선물이었습니다. 팬들은 이병헌의 진정성 있는 우정에 감동을 받았으며 의리의 사나이라는 별명에 걸맞은 행보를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. 선물 명단과 가장 큰 선물. 결혼식에서 받았던 선물들은 그야말로 화려하고 고급스러웠습니다. 이병헌이 준비한 고급 시계 외에도 다양한 연예인 하객들이 준비한 특별한 선물들이 있었습니다. 심현섭과 정영림 커플을 위해 준비된 커플 명품 신발은 약 200만 원 상당으로 두 사람의 이니셜이 새겨져 있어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었습니다. 이 외에도 프리미엄 와인 세트와 울산 숙박권, 개인 콘서트 티켓 등 다양한 선물들이 그들의 새로운 인생을 축복했습니다. 그 중에서 가장 감동적인 선물은 고급 주방 가전 세트였습니다. 에스프레소 머신, 오븐, 와인셀러 등 신혼생활에 꼭 필요한 품목들이 준비되어 실용적이면서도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. 이러한 선물들의 총합은 약 3천만 원 이상으로 추정되며 이는 단순한 물질적인 가치가 아닌 모든 하객들의 진심과 축복을 담고 있었습니다. 이 모든 선물 중에서도 가장 큰 감동을 준 선물은 역시 이병헌이 준비한 고급 시계였습니다. 그가 직접 준비한 이 선물은 단순한 고급 시계가 아니라 20년이 넘는 우정을 증명하는 아이템으로 팬들은 물론 심현섭도 그 깊은 의미를 느끼고 감동했습니다. 결혼식은 단순히 두 사람의 인생을 축하하는 자리가 아니라 서로의 인연과 우정을 되새기는 소중한 순간이었습니다. 심현섭과 정영림은 이 결혼식을 통해 그들의 삶에 있어 가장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행복한 추억을 쌓았고 앞으로 그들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될 것을 예고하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. 결혼식은 끝났지만 그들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.